크게 쓰임받는 반듯한 자녀로 키우려면 안 된다는 말을 할 때는요, 무게 있게 안 돼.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지. 그냥 먹이고 먹이고 먹이는 게 사랑이 아니란 말이야. 진심으로 하면 애가 다 변하게 돼 있어요. 네가 인정하던 안 하던 난 네 엄마야. 난 널 사랑해. 잘 되게 돼 있다. 난 널 믿는다. 우리 자녀를 어떻게 끝까지 사랑하고 회복시킬 것인가, 그 사랑의 기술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네. 4인 4색 또 성경적 부모교실 시리즈로 나가고 있는 이기복 교수입니다. 오늘은 우리 자녀가 부모를 통해 받을 수 있는 상처가 무엇인가를 돌아보는 그런 시간입니다. 여러분도 아마 어린 시절이 있어서 어떤 때 제일 마음이 아프고 어떤 때 무섭고 두려웠는가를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는데요. 제일 중요한 것이 첫 번째, 애들 앞에서 엄마 아빠가 막 싸우면, 네, 엄마 아빠가 너 죽여라 이러고 막 싸우면 <laughs> 아이들은 의자 밑에서 한쪽 구석에서 말할 수 없는 불안을 겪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녀를 사랑하신다면 자녀 앞에서 싸우면 안 돼요. 자녀 없을 때 싸우세요. 없을 때. 여러분 다 이렇게 대답을 잘 하시는데 애들 앞에서 싸워본 적 있어요? 없어요? 네.
네, 어쩔 수 없이 싸우게 되겠지만 아이들은 말할 수 없는 상처를 받는다. 특히 아빠가 엄마를 구박하면 딸은 구박받는 여성에 대한 그런 상처가 있어요. 또 엄마가 아빠를 무시하면 무시당하는 남성상, 그거를 아들이 배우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아이들이 잘 되길 원하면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면 딸은 아, 사랑받고 보호받는 여성으로서의 아름다운 인격이 갖게 되고, 또 엄마가 남편을 자꾸 세워주고 존경하면 존경받는 남성으로서 아들이 자라게 되는 거예요. 정말 아이들 앞에서 아름다운 모습, 서로 사랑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 자녀 교육의 시작입니다. 네, 그래서 부모님의 불화 때 아이들은 상처받습니다. 또 부득이하게 이혼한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네, 그런 사람은 아이한테 이렇게 얘기해야 돼요. 엄마 아빠 이혼한 것은 아빠만 나빠서가 아니라 엄마도 그때는 좀 어리고 미숙했어. 그럼 니네 아빠 좋은 점 많아. 너 어렸을 때 아빠가 너 무지 사랑했다? 아빠는 너를 많이 사랑했어. 우리 잘 될 거야. 걱정하지 마. 이렇게 얘기하면 애들은 비록 이혼했지만 아빠를 미워하지 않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자녀가 잘 되길 원하면 그렇게 하셔야 돼요. 자녀한테 이 말만 하면 안 돼. 네 아빠는 문제투성이고. <laughs> 그리고 또 난 너만 바라보고 산다. 이 말, 그 말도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어쨌든 엄마 아빠가 행복해야 애들은 행복할 수 있다. 네, 그것이 자녀 사랑의 시작입니다. 내가 자기 부부싸움한 거 화가 나가지고 애한테 폭발하고 자다가도 뭐 어디에 빠져 죽을 놈아 뭐 욱박지르고 협박하고 우리 속에 막 악이 나와요. 10대를 넘기면 안 돼. 훈계라는 이름으로 아이에게 상처를 많이 줘요. 훈계한다 그러면서 욱박지르고 협박하고 욕하고 때리고 내가 너를 다 잘 되라고 하는 거야 그러고 탁 때리고. <laughs> 이게 폭력이에요, 폭력. 네. 근데 우리가 신체 폭력, 우리 어렸을 때 신체 폭력을 많이 해요. 근데 우리들이 자녀를 이렇게 때리게 되면요, 한 5, 6대가 넘어가면 우리 속에 막 악이 나와요. 때리다 보면 우리 속에 막 너 이렇게 말 안 들어, 속상해 죽겠어, 말 안 들어 이러면 내 속에서 막 마귀가 나오는 것 같아. 우리 속에서. 그래서 애들을 때릴 때는요, 처음 어렸을 때 말 안 들어 때릴 때가 있죠. 때릴 때는 또 이렇게 때리면 안 돼. 떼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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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때리면 <laughs> 그거는 때리는 것도 아니야. 근데 정말 때려야 될 때가 있잖아요. 그때 뭐 실수하거나 컵을 깨거나 이럴 땐 때리는 거 아니고 못됐게 하지 말라는 거를 아주 고의적으로 거듭거듭 하는 애들이 있어요. 어? 동생 때리지 말라는데도 은근히 때리고 엄마한테 반항하고 이럴 때는 매를 좀 대야 돼, 어릴 때. 근데 때릴 때는 이렇게 부드러운 매를 가지고 너 이리 와봐. 그리고 엄마 하지 말라 그랬지? 그러면서 그렇게 하면서도 너 하지 말라는데 왜 자꾸 그랬어? 그러면서 이제 엄마 너 좀 엄마한테 맞아야 되겠다. 이러면서 얼굴 표정을 마귀처럼 하지 말고 단호하게, 그러나 그래서 너 오늘 좀 엄마가 너를 위해서 좀 맞아야 돼. 그러면서 매를 종아리 같은데 안전한 데를 천천히 한 5대 아주 세게 빨간 자국이 나도 돼요. 10대를 넘기면 안 돼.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막 감정이 폭발됐을 때는 하면 안 돼요. 감정을 가라앉히고 그래서 이렇게 때리는 거예요. 천천히. 그러고 나서 조금 놔두세요. 한 2, 3분. 그러고 나서 좀 있다가 이리 와봐. 아팠지? 엄마 마음도 아팠어. 그럼 약 발라주면서 그러니까 그렇게 동생을 때리면 안 되는 거야. 알았지? 그리고 매를 이렇게 보재기에 싸서 저 냉장고에 올려놔요. 그리고는 매번 때리는 게 아니고 또 요게 못됐게 동생 눈을 쑤셔. 그러면 하지 마. 하지 말라 그랬지? 하지 마! 그러고서는 샥 그 냉장고 위를 한번 샥 쳐다보는 거야. <laughs> 그러면 얘가 그 고전에 매가 잘 됐으면 그거를 보고 스탑을 할 수 있으면 성공이에요. 매번 때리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요게 아이를 위한 훈계지. 내가 자기 부부싸움한 거 화가 나가지고 애한테 폭발하고 내가 널 좋아 사랑하니까 그런 거야 막 때리고, 그건 훈계가 아니죠. 욱박 지르는 거 그거 훈계 아니에요. 그리고 욕하는 거. 어떤 엄마는요, 욕에서 끝나서 욕으로 시작하고 막 욕이 없으면 말이 안 되는 분이 계셔요. 애들한테 옛날 우리 엄마들이, 우리 부모들이요, 얼마나 심한 욕을 했니? 욕을 어떻게 개발을 그렇게 했을까? <laughs> 어쩌면 그렇게 기가 막히게 욕을 개발했어요. 그래가지고 자다가도 뭐 어디에 빠져 죽을 놈아 뭐 진짜 심한 욕 많이 했어요. 내가 점잖아서 이 정도지 사실은 자기 아이 뭐 무슨 병 알아라 무슨, 세상에 인간이 어떻게 입으로 자기 사랑하는 자식을 이렇게 저주를 합니까? 그게 사람이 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저는 미국 그 욕 중에서 그 영어 욕이 있어요. 근데 그게 뭐냐면 그 예수 그리스도 Jesus Christ를 아주 억양을 이렇게 뒤틀어 갖고 아주 심하게 하는 거 봤죠? 영화에 보면 막 Jesus Christ를 욕으로 써요.
저는 그것만 봐도 예수 그리스도가 사단에게 얼마나 위협적인 존재인가. 사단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기 위해서 욕을 그렇게 욕으로 쓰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그게 영적 세계예요. 근데 우리는 절대로 입으로 아이들에게 그런 부정적인 말을 하면 안 되죠. 화를 내면서도 너 그래도 잘 된다 이래야지. <laughs> 너 그래가지고 망한다 이러면 안 되지요, 그죠? 그래서 욕을 통해서 우리가 참 많이 상처를 받았어요, 그죠? 신체 폭력을 통해 또 욱박 주르고 협박하고 그리고 막 또 두려움을 주고. 어떤 어머니는 아이가 말을 안 들을 때마다 목욕탕에 가뒀대요. 그 불을 끄고 깜깜한 데 놔두고 너 거기서 반성해 그러고 불 끄고 거기서 어떤 때는 10분, 어떤 때는 깜빡 잊어먹고 30분을 가둬놓고 이따가 이제 데리고 나와서 이제는 그러지 않을 거지 그렇게 했는데 얘가 이제 20살이 된 다음에 무슨 문제가 생겼냐면 지하철을 못 타는 거예요. 엘리베이터를 못 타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 어두운 데만 들어가면 막 공포를 느끼고 그런 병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애들을 그렇게 함부로 그렇게 하는 게 아니죠. 애들이 상처를 받아요. 너 아주 나빠. 너 하나님이 그러면 지옥 가? 죄책감. 나는 나쁜 애구나. 사랑 못 받는 상처가 뭐냐면 거절감. 그런 상처를 갖고 있어요. 부모를 통해서 사랑은 확실히 느껴져야 돼요. 죄책감을 주는 부모들이 있어요. 애들한테 죄책감 주는 게 뭐냐면 너 아주 나빠. 응? 너 아주 나쁜 애야 요거. 이제 애가 거짓말을 해도 거짓말하는 건 나쁜 거야. 그렇지만 엄마는 널 사랑하죠. 근데 요거 손 거짓말쟁이 요거 어디서 새빨 <laughs> 응? 얘 누구 닮아서 이거 거짓말해 막 이렇게 하면 안 되죠. 그리고 때로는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요. 너 그러면 하나님이 벌 주셔? 너 하나님이 그러면 지옥 가? 너 그런 소리 하면 안 돼요. 왜 하나님의 이름을 왜 이렇게 팔어? <laughs> 어떤 어머니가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해요. 자기가 어렸을 때 슈퍼마켓 가가지고 아주 귤이 이렇게 과자인가 귤이 있는 걸 너무 예뻐서 하나를 딱 집어서 들고 나오다가 아저씨한테 잡혔대요. 그래가지고 너 도둑이다 도둑이다 얘를 끌고 집에 와가지고 엄마한테 얘가 우리 집에서 도둑질을 했다. 그러니까 엄마가 얘를 엄청 때리고 너 지옥 간다, 너 감옥 간다, 너 나쁘다, 너 벌 받는다, 너 도둑놈이다 막 이래가지고 그냥 어마어마하게 훈계를 한 거예요.
그 다음부터 이 어머니는 남의 물건을 이만큼도 손을 한 번도 안 댔대요. 그러나 지금도 이렇게 슈퍼 같은 데 가면 물건이 이렇게 진열돼 있으면 가슴이 두근두근두근두근 하고 내가 혹시 실수로 손댈까 봐 가져갈까 봐 두려움에, 그리고 죄책감, 나는 나쁜 애구나, 나는 지옥 갈지도 몰라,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절대로 애들한테 너 그렇게 엄마 말 안 들으면 너 지옥 가! 이런 소리 하면 안 되고, 네가 말 안 들으니까 엄마 머리 아픈 거야 막 이러고, 괜히 자기가 머리 아파 놓고 말이죠. 그리고 하나님이 너 싫어하신다 이 소리는 하면 안 돼요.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팔아가지고 애들 죄책감 주면 안 된다고. 죄책감. 여러분, 죄책감은 우리 인간을요 굉장히 이렇게 멀어지게 만들어요. 애들한테 너 나빠 나빠 그러면 애들은요 변하지 않아요. 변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것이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자기는 나쁜 애다, 이것이 정신적인 문제도 이룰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죄책감을 주면서 아이를 협박하면 안 되고, 특히 이제 우리가 상처를 주는 게서 거절감이라는 게 있어요. 거절감은 뭐냐면 사랑을 가지고 애를 조종하는 거예요. 그래서 네가 그렇게 말 안 들으면 엄마가 너 사랑 안 할 거야. 요 사랑 가지고 애를 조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 엄마가 사랑할 것 같아, 안 사랑할 것 같아? 막 이렇게. <laughs> 그래서 너 말 안 들으면 엄마가 미워할 거야. 그래서 엄마 나 사랑해. 내가 너를 어떻게 사랑하겠니? 널 어떻게 사랑해? 막 이렇게 말하고, 그렇게 사랑 가지고 애들을, 그러면 애들은 사랑받으려고 굉장히 애를 쓰다가 그래도 사랑이 안 오면, 아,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없구나. 더군다나 엄마가 너무 냉정한 엄마가 있어요. 냉정한 엄마. 그래서 이렇게 엄마 나 사랑해 그러면 엄마가 너무 냉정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면 얘네들은요 나이가 들어도요 정말 이 속에 아주 뻥 뚫린 구멍이 있어요. 사랑받지 못한 목마름. 그거는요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린아이한테도 집에 오늘 가시면 아이들한테 가가지고 이게 눈 딱 마주치면 엄마 그렇다 나면 이리 와봐 이렇게 안아주고 엄마가 너 사랑하는 거 알지? 요 말을 해줘야 돼. 근데 우리가 애기일 때만 해주지 말고 말 안 들을 때도 해줘야 되고 중고등학교 갈 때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요 애기일 때는 해주다가 조금 크면 너 다 큰 게 저리 가 저리 가 그러자. 얘도 지금 또 사랑받고 싶어. 그러니까 이리 와봐 이리 와봐 그러면서 엄마가 너 사랑해 요 말을 하고 다른 걸 시작해야 돼. 그리고 10대가 가도 가끔 엄마가 너 사랑하는 거 알지? 이 말을 해줘야 돼. 그리고 아들한테 아빠가 너 사랑하는 거 알지? 얼마나 멋있어. 그 말 해주면 애들이 얼마나 힘이 되겠어요. 근데 애들은 내가 사랑받지 못한다라는 그런 상처를 갖고 있어요. 왜 못 받느냐? 나는 사랑받기에는 자격 미달이다.
엄마 아빠가 나를 사랑할 수 없다, 나 같은 것은. 이런 생각을 가지면 나중에 가장 어려울 때 엄청난 일을 저질러요. 왜? 난 사랑 못 받으니까 그냥 죽어도 돼. 그러면 어떡하겠어요. 부모를 통해서 사랑은 확실히 느껴져야 돼. 여러분 한번 지금 생각해보세요. 내 아들이 내 딸이 엄마한테 언제나 사랑받는다고 느낄까? 아빠한테 사랑받는다고 느낄까? 한번 생각해보세요. 그럴 것 같아요? 큰 애는 그럴 것 같아요? 작은 애는 그럴 것 같아요? 한번 보세요. 하여간 부모는 아이들에게 끝없이 사랑을 줘야 되는데 사랑 못 받는 상처가 뭐냐면 거절감. 거절감이에요. 이런 사람은 나이가 들어서요. 늘 누구 데이트를 해도요. 우리 이렇게 데이트를 하면 이 사람이 나 사랑할 거야 하고 그냥 즐겁게 지내잖아요. 근데 이 사랑 못 받은 사람은 데이트를 해도 오빠 아빠 나 사랑해? 사랑해? 나 사랑 안 하. 나 사랑 안 하지, 안 하지. 그거 봐. 사랑 안 하는구나, 안 하는구나. 굉장히 이게 혹시 누구래도 내가 사랑 안 할까 봐. 이게 왜냐하면 부모한테 사랑을 못 받았기 때문에 이 공허감을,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는 그러다가 처음엔 좋은 것 같지만 계속 사랑해, 사랑해, 사랑 이래보세요. 나중에 지치지. 그러니까 도망가 버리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려면 부모한테 사랑을 흠뻑 받아야 돼요. 흠뻑. 예. 그래야 하나님의 사랑도 흠뻑 느낄 수 있고. 그래서 거절감을 느끼지 않도록 상처 주지 마라. 이게 뭐 어딜 청소를 해도 누가 나를 보나 뭐 이렇게 이게 칭찬받고 싶어서. 쟤는 왜 이렇게 공부를 잘하는데 너는 왜 이렇게 못하니? 비교를 하게 되고 열등감을 갖게 되죠. 우리의 결국은 산물이에요. 그 다음에 칭찬과 인정에 목마르게 하지 마라. 칭찬받으려고 너무, 그럼 우리가 나중에 어디 가가지고요, 그냥 칭찬받으려고서 교회도 봉사하는 거 보면요, 그냥 이게 뭐 어딜 청소를 해도 누가 나를 보나 뭐 이렇게. <laughs> 그러니까 이게 칭찬받고 싶어서. 근데 우리는 집에서 부모한테 흠뻑 칭찬받아야 돼요. 여러분 자녀가 칭찬에 목마르지 않은지. 그래서 늘 우리가 잘했어, 어이구 정말 잘했어, 그만하면 잘했어, 이 말을 계속 하라 그랬어요. 그죠? 한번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잘했어, 정말 잘했어, 그만하면 잘했어, 잘 될 거야. 그런 말을 해야 돼. 근데 거기다가 근데 요거 가지고 되겠니? 요거 붙이지 말라 그랬어요. 그죠? 그래서 부모로부터 칭찬을 흠뻑 못 받으면 딴 데 가서 칭찬받으려고 나중에는 친구들한테 칭찬받으려고 담배 펴야 칭찬받는다 그러면, 그러니까 애들이 그 인정에 목마른 애가 돼버릴 수 있죠. 그러니까 그런 상처, 칭찬 못 받는 상처를 여러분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이렇게 듣고 끝나는 게 아니라 내 아이가 지금도 칭찬에 목마르지 않을까? 내 아이가 지금도 인정, 칭찬과 인정에 목마르지 않을까? 예, 그걸 해봐야 돼요, 정말. 예. 근데 어떤 어머니는 밑에 애한테는 이러다 큰애 보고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예. 그래서 큰애가 엄마 나를 보고도 그렇게 웃으면 안 돼? 그러니까 안 돼! 뭐 이러고 막 그렇게 하는 부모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애들은 나중에 막 칭찬 못 받은 증상이 생겨요. 그죠? 그리고 특별히 열등감을 갖도록 하면 안 돼요. 열등감. 참 열등감이라는 게 우리 일생을 따라다니잖아요. 열등감을 주려면 어떻게 하면 주면 돼요? 너 이것도 못하지. 쟤는 잘하는데 너는 왜 이렇게 생겼니? 어? 언니는 이쁜데 너는 왜 그러니? 뭐 동생은 얼굴이 하얀데 너는 왜 검었니? 뭐 너는 왜 키가 작니? 작으니? 뭐 쟤는 왜 이렇게 공부를 잘하는데 너는 왜 이렇게 못하니? 이런 소리 하면 자꾸 우리는 비교를 하게 되고 열등감을 갖게 되죠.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 자기 생각해 보세요. 나는 지금 거울을 딱 보고도 보면서 나는 사랑받고 귀하고 유일무이한 존재고 이전에도 없고 이후에도 없고 정말 사랑받는 귀한 사람이다. 누구하고 비교할 수 없는 나. 이런 자신감이 다 있으세요? 아니면 난 저 사람처럼 생겼으면 좋은데 우리나라가 너무 성형을 많이 하는 이유도 누구처럼 되기를 원해요. 왜 우리가 그 사람처럼 돼요? 나는 나지. 그래서 아이가 엄마 나 쌍꺼풀 하고 싶어. 어머 내가 보니까 너 너무 이쁜데. 어머 너같이 이쁜 애가 어디 있다고 그런 소리 이래야지. 어 그래 너 쌍꺼풀도 하고 막 이런 소리 하면 안 되죠. 그래서 부모가요 자기가 열등감 있는 사람이 애들한테 자꾸 너 왜 이렇게 생겼니 이 소리 본인이 열등감 있는 사람이 그래요. 근데 우리 자신은 다 유일무이한 이전에도 없고 이후에도 없고 나 같은 사람은 이 세상에 없는 그런 존재예요. 그러니까 아이들에게 열등감을 갖지 않게 하세요. 열등감을. 비교하지 마세요. 만약에 어떤 애가 엄마 나는 쟤는 참 이뻐 그러면 어휴 걔가 이뻐 보여? 엄마가 보기엔 네가 이쁜데? 이런 소리 하고 엄마 쟤는 1등 했어 그러면 1등한 딸 10명 데리고 와봐. 너하고 바꾸나 안 바꾼다 이렇게.
요렇게 해야 돼. 그래서 얘가 절대로 남하고 비교하지 않고 나는 당당하고 귀한 존재다. 이거를 확실히 가지고 그리고 가야 돼요. 그래서 아이는 사실은 백지로 태어나요. 그죠? 자기가 어떤 존재인지 모르죠. 그런데 만약에 옆에서 엄마가 계속 부모가 너는 귀한 존재다. 아이고 아름다워라. 이것도 잘하니 잘 될 거야. 사랑스러워라. 계속 해주면 얘는 이 속에 그 입력이 돼요. 그 입력이 되면 자기도 모르게 나는 귀한 존재고요. 나는 사랑스럽고요. 나는 이것도 잘하고요. 잘 될 거예요. 누가 뭐래도. 그러면 20살 되면요. 누가 뭐래도 나는 귀한 존재예요. 뭐 아주 이렇게 당당하게 돼요. 그래서 그런 애들은 이렇게 아주 표정이 밝고 자신감이 있고 대인관계도 좋고 자신감도 있고. 그런데 반대로 백지로 태어난 애한테 아이고 왜 이렇게 생겼니? 너 이것도 못하니? 누가 좋아하겠어? 하나님도 이놈하시지? 막 이렇게 얘기하면 얘는 20살이 된 다음에 자기도 모르게 부모가 입력해 준 대로 자기의 자화상을 나는 못생겼고 이것도 못하고 누가 나를 좋아하겠어 이런 상처를 갖게 되면 20살이 지나고 나서 왠지 누구를 만나도 그렇고 대인관계도 그렇고 성장하지도 못하고 발전하지도 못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는 자녀의 그 자화상을 그려주는 마치 화가와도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그림을 그려줄 것이냐, 사실은 세상적 그림이 아니라 성경에서 말한 성경만큼 인간을 가장 존엄성을 가지고 우리는 원숭이의 후손이 아니에요. 어쩌다 태어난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셨고, 그러니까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게 얼마나 우리 인간을 존귀하게 만드는지 애들한테 부모는 그 하나님의 마음으로 너는 유일무이한 존재다, 귀한 존재다, 너는 누구하고 비교하지 마라, 너는 잘 될 거다, 사랑한다, 아름답다, 막 존귀하다, 이 말을 마음껏 넣어줘야 돼요. 그것이 성경적 부모예요. 그래서 여러분 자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얼굴 표정이 지금 밝고 자신감이 있나, 아니면 우울하고 열등감을 가지고 있나, 이게 전부 우리의 결국은 산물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아이에게 상처를 주지 말고 밝은 자화상을 갖고 세상을 당당하게 성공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도록 그렇게 키우는 것이 우리의 과제다. 그렇죠? 할 수 있으시죠? 네. 변화해야 돼요. 네. 우리가 변해야 되지. 자녀가 변하나, 자녀가 변해야 되나, 내가 변해야 되나? 네. 우리 옆 사람에게 엄마만 변하면 된대.
아빠만 변하면 된대. 네. 예, 우리의 말이 바뀌고 우리의 표정이 바뀌고 아이들에게 아름다운 그림을 그려주는 그런 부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귀한 아이를 주셨는데 이 아이가 우리 품에서 자라면서 마음껏 사랑받고 자기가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깨닫고 그 자신감을 가지고 인생을 힘있게 살아가는 우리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